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차트무당 마코 유월 사일 오늘 화요일입니다. 자, 일단 어저께 제가 남겨드렸던 분석 내용과 그 다음에 실시간 방송에서 어제는 멤버십 실시간 방송이었고 그 내용을 한번 복귀해 볼게요. 이 복귀 내용은 제가 이렇게 업데이트 해놨으니까 네, 필요하신 분들은 한 번씩 읽어봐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어제는 제가 실시간 방송에서 요거 설명드렸습니다. 어저께 요 전고점에서 빵 치고 올려주면 현재는 과매수 구간이기 때문에 과매수 구간에서 강하게 올려주면은 강하게 조정이 나오고, 과매수 구간에서 얘가 우상향으로 조금씩 조금씩 올려주는 게 가장 상승세에선 좋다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어제는 보시다시피 강하게 한번 빵 올려주고 그대로 조정이 내려왔습니다. 왜? 왜 조정이 내려왔을까요? 여기 테더 도미넌스 보시면 제가 어저께 계속 말씀드렸던 게 이거였어요. 테더 도미넌스 네 시간 차트 양운이 유지가 되는지 한번 체크해 보시고, 그 다음에 현재 여섯 시간 차트 지지선, 여덟 시간 차트 지지선 터치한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서 지지 반등이 나올 수 있다. 그 다음에 실시간 방송에서 제가 요 자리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여기 터치해주고 좀 강하게 올려주다가 조정이 강하게 내려왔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어저께 남겨드린 지지라인 터치해주고 지지 반등 나오면서 다시 저항 구간에서 조정하면서 마무리. 그럼 현재부터는 이제 우리가 어떻게 봐야 되냐, 이걸 일단 지울게요. 끝난 거니까. 자, 지웠을 때 여기서 이제 여기서부터 한번 찾아보자고요. 자, 네 시간 차트 보시면은 네 시간 차트 현재 데드 크로스가 각인되진 않았지만, 각인되진 않았죠. 눌림도 안 나왔죠. 근데 만약에 얘가 음봉, 음봉으로 빠지게 되면은 여기서부터는 눌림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눌림이. 그러면은 조정의 가능성이 분명히 있는 자리죠. 그래서 제가 어저께 이 자리를 뭐라고 설명, 이 자리가 깨지게 되면은 네 시간 차트 데드 크로스 눌림 구간이 형성이 되어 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부터는 하방으로 압력이 가해진다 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다행히도 깨지지 않았고 현재 네 시간 차트 데드 크로스 눌림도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현재 한 시간 차트 중앙선에서 지지선 터치 없었고 두 시간 차트 중앙선까지만 현재 터치했거든요. 그러면서 아직까지 상승세가 유지가 되고 있다. 세 시간 차트, 네 시간 차트 데드 크로스 눌림 자리가 아직은 나오지 않았으니 상승세가 유지가 되고 있지만, 단 횡보하면서, 횡보 중요합니다. 횡보하면서 세 시간 데크 또는 네 시간 차트 데드 크로스 눌림 다리가 이제 시작이 된다 라고 하면은 어저께 요 자리가, 요 자리가 전저점이 여기가 오늘의 마지노선이 되겠죠. 그러면은 요 자리를 기준으로 여기는 두 시간 차트 양운 지지 구간이기도 하고요. 세 시간 차트에서 보시면 양운 지지 구간이기도 하고요. 네 시간 차트 양운 지지 구간, 그 다음 여섯 시간 차트는 현재 의문으로 바뀌어 있는 자리에서 이것 뚫리면 강하게 내려올 수 있다. 중앙선 지지선까지. 그럼 현재 자리에서는 네 시간 차트 중앙선도 아직은 살아있는 구간이지만 여기서 세 시간 차트, 네 시간 차트 이 자리가 뚫리게 되면은 데드 크로스 눌림 자리가 형성이 되면서 의문으로 바뀌게 되고요. 의문으로 바뀌면 어떻게 된다? 강하게 한번 눌러줄 수 있고요. 중앙선에서 지지선까지 빵 내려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어저께 제가 설명드렸던 자리에서는 어제는 다 메울 거 메워줬던 자리였어요. 아시죠? 여기 어저께 빵꾸나 있었을 때 메워줘야 된다. 그 다음에 열두 시간 일봉 차트도 여기 빵꾸난 거 메워줘야 된다. 메웠죠? 근데 주봉 차트는 아직 못 메웠거든요. 주봉 못 메웠고요. 그 다음에 오일 캔들, 오일 차트가 생성이 된 자리에서는 여기 지금 제가 어저께 설명드렸죠. 여기까지밖에 안 올라온다고. 여기까지 올라와서 지금 얘가 내 음봉으로 빠지면 빠질수록 요게 좀 좀 좀 좀 내려와서 여기 육십칠 점 육 케이 요 자리가 지지 구간이 됩니다. 그러면 여기 이번 주 여기까지도 빠질 수가 있는 자리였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좀, 어, 조심하셔야 되는 구간이다. 어저께 제 실시간 방송을 보신 분들은 이 내용이 무슨 내용인지 아실 거고요. 처음 보시는 분들은 뭔 소리 하는지 모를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예, 오시면은 다 설명해 드립니다. 그리고 현재 삼십 분 차트 지선 터치했고 의문으로 바뀌어 있는 구간에서 여기서 횡보하면서 우상향, 우하향으로 횡보하다 보면은 네 시간 차트 데드 크로스까지 각인되는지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이거 각인되면은, 아, 눌림자리 나오기 시작하면 빵 한번 칩니다. 그럼 어디까지 칠 수 있냐? 아까 말씀드렸죠. 주봉 차트 여기 양운 여기 지지 구간 여기까지 눌릴 수 있다. 여기 육십칠 점 오 케이예요. 근데 오일 차트 양운 지지 구간 여기까지 빠질 수 있다. 그럼 여기 육십칠 점 칠육이 자리 어저께 제가 설명드렸던 지지 구간이죠. 여기 여기까지 빠질 수 있습니다 라고 어저께 계속 설명드렸던 자리예요. 그럼 육십칠 점 칠칠공 자리가 지지 구간. 여기서 슬금슬금 빠지게 되면 요거 깨진다. 그럼 육십칠 점 칠칠공까지 내려오고 여기서 꼬리로 bottom까지 눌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bottom은 왜 bottom이 어저께 나왔는지도 설명드렸으니까 요거는 저녁에 실시간 방송에 설명드릴게요. 그 다음에 상방으로 올려주는 저항은 어디냐? 상방으로 올려주는 저항. 지금 현재 일봉 차트 보시면 일봉 차트는 상방으로 꺾여 있어요. 근데 어쨌든 간 일봉 차트 양운이 눌림 자리가 나오면서 여기서 강하게 올려줘도 다시 조정이 내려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자리다. 그러면은 어저께 이 몸통 전고점을 기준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제 여기 몸통 전고점 기준으로 여기 하나. 그럼 현재 자리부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리는 구간이 팔백 불 올리는 구간이거든요. 그럼 중간, 중간 파동에서 한 시간 차트 보시면 한 시간 차트 여기 전고점, 이게 삼십 분 차트랑 동일한 구간이 됩니다. 전고점. 그럼 여기도 저항. 그러면은 일 차, 일 차, 이 차. 그럼 여기 삼십 분 지선 터치했기 때문에 삼십 분 저항선까지 터치하면 조정이 나올 수 있고요. 만약에 비트가 오늘 삼십 분 차트 저항선까지 이거 뭐 터치하고 올리던지 아니면 그냥 올리던지 삼십 분 차트 저항선을 터치해주면은 상승세 유지.
삼십 분 차트 저항선 터치 못하고 이렇게 횡보한다 그러면은 이 네 시간 차트 데드 크로스 눌림자리에 의해서 다시 빠질 수 있다. 아니면은 여기서 강하게 올려주면 삼십 분 저항선 터치하고 이렇게 조정 내려올 수도 있으니까 요거 한번 체크해 보시면 됩니다. 전체적으로 지금 현재는 네, 과매수 구간입니다. 과매수. 과매수 구간이기 때문에 좀 조심하셔야 되는 자리다. 이건 어저께 실시간 방송에서 설명드렸던 내용이니 궁금하신 분들은 어저께 영상 짧게 올렸으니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저는 오후 분석글, 그 다음에 저녁 실시간 방송에서 뵙도록 하고요. 오늘도 화이팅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이따 뵐게요. 감사합니다.